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삼 분 있잖아요. 딱 삼 분만 주시면 네 가지 색으로 깔끔하게 풀어볼게요. 네, 여러분 바로 시작할게요. 그럼 문제 먼저 보는 걸 요즘 제가 배워왔잖아요. 그럼 그대로 해볼게요. 색깔 다르게 해볼게요. 여기선 기역, 미음이죠. 그러면 여기 읽고 여기까지 하고 이십칠 번 풀겠다 라고 생각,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에이 비죠? 에이 비니까 이렇게 쓱 봤을 때 섞여있죠. 섞여있으면 여기까지 읽어야겠죠. 여기까지 읽고 이십육 번. 그리고 이거 여기죠? 다음 색을 하면 보라색으로 할게요. 그러면 여기까지 읽고 이십팔 번. 요렇게 한다고 하면은 까먹기 전에 바로바로 볼 수 있으니까 명확하게 보이는 거는 바로 대입하면서 푸는 게 훨씬 더 편하게 좋은 예시로 문제가 있어서 풀다가 이렇게 한번 녹화하게 됐으니까 바로 해볼게요. 그러면 그 소설에서는 중요한 게 인물들이랑 뭐 제목 이렇게 빨리 보시면 돼요. 제목 보면은 여기 이렇게 잘 보니까 첫 문단은 어, 이걸로 할게요. 무정, 정이 없다니까 마이너스죠. 그죠? 무정인데 플러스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좀 약간 긍정적이지 않다 이런 느낌으로 가고 인물로 가는데 주인공이 형식인 것 같죠? 그러면 형식의 주인공이니까 그 빼고 박영채 일 번 형식 주인공, 영채가 뭐 죽은 줄 알았대요? 이렇게 해서 화살표로 헷갈리시면 안 돼요. 해서 김선영과 결혼한다. 해서 선영과 유학을 가기로 했고 올라탄. 근데 다시 영채가 죽은 줄 알았는데 영채를 만났대요. 뭐 막장 드라마 <laughs> 느낌이 나긴 하는데 포인트는 이렇게 주인공 빼고 나머지 어, 인물을 일 번, 이 번으로 넣어서 이해하기 쉽게 한다 라고 하고 영상이 길어지면 조회수 떨어지니까 바로 볼게요. 그러면 정답을 먼저 보면은 여기 영채 몇 번 영채? 그러면 영채 일 번이죠. 선영은 이 번이죠. 그럼 영채를 버리는 것과 선영과 혼인하는 것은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죠. 틀렸어요? 네네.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서는 기역 이렇게 순서가 오면은 이게 변화의 양상에 집중하면 돼요. 그러면 놀랐다가 마지막에서는 어 그냥 현실 인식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어떤 기준점에 의해서 변화하는 것을 잘 인식을 해서 그 정답을 빠르고 쉽게 푸시면 됩니다. 그럼 무슨 색이야? 파란색이죠? 파란색은 여기에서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읽고 여기를 왔는데 가장 적절한 것은이니까 음, 여기는 누구를 사랑하는가? 어, 되게 복도 많은 사람이죠. <laughs> 일 번, 이 번. 그리고 그럼 대상을 고민하는 거고 여기 사랑의 근거를 반성하고 있다. 여기 근거가 너무 박약한 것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이 번이 되는 거고 여기서 읽고 바로 풀어서 휘발되기 전에 반 암기 상태에서 문제 푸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어른아이와 보라색으로 하기로 했나? 뭐 진한색, 아, 더 보기 싫으니까 보라색으로. 그럼 어른아이와 어른이잖아요. 그럼 이것도 일 번, 이 번으로 나요. 그럼 일 번, 이 번으로 났는데 여기를 빠르게 읽고 여기까지 읽었을 땐 그냥 부끄러운 것밖에 없잖아요. 그럼 쭉 읽으면은 여기서 어, 조선에 나갈 길이 있죠. 그러면 여기다 조선, 길 적어요. 윤리, 복종, 새로운 풍습, 외부 세계, 공동체 이상. 뭐가 제일 조선 길이랑 가까워요? 오 번이죠. 네, 이렇게 바로바로 비교해서 푸시면 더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번호를 보면은 이거는 보기를 바탕으로 간대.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이잖아요. 그럼 보기를 바탕으로가 반이 있고 윗글을 감상이 두 번 있는 거잖아요. 여기 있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보기를 바탕으로 한 것과 윗글을 나눠야 돼요. 다 모습 문으로 받았죠? 이렇게. 근데 미리 나눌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읽으면서 어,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는 정확히 보시면은 실천에서 겪는 어려움이 근대적 자아 자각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음인데, 여기 연애에는 정확한 중요한 게 영안의 플러스죠. 그러니까 여기가 제시글, 두 번째가 보기로 나눠서 봤는데 여기는 마이너스죠. 틀렸죠? 네, 시간 관계상 이렇게 이렇게 색깔 보시면 편하잖아요. 그래서 막 음, 다 읽고 푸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만 요거를 잘 섞어가서 어, 상황과 그 분위기에 맞게끔 빠르게 정확하게 푸시면 돼요. 이렇게 보면 훨씬 쉽잖아요. 그쵸?